알겠어.
아, 진짜 왜 이렇게 웃겨 이거?
응? 갑자기 이게 뜬다고?
이거 왜 나오시나?
뭐야?
어떻게 나왔지 이거?
<gasps>
오, 나왔어. 지금 잡아야 돼. 지금 잡아야 돼. 지금 잡아야 돼.
드디어 나오나?
아, 나왔어.
아,
오케이. <laughs> 아, 이쪽에 하네.
진짜 딴 거에서 엄청 안 나오다가 저기에서 나오네, 진짜.
아, 조금 나왔다. 아, 미안해. 안 돼. 아, 레드번에 딱 걸렸네.
나 캐릭터 나왔거든. 아니, 나 진짜 딴 거에서 엄청 안 나오더니 여기에서 나온다고?
일단 토큰이네. 제가, 와, 116. 네, 토큰 858개.
나오면 좋아야 되는데, 근데 딴 거에서 안 나오다가 여기에서만 나오니까 뭔가 좀 기분이 좋은 게 아니라 뭔가 안 좋은 것 같은데?
좋습니다. 아니, AI가 한 마리 왜 이렇게 숨어있냐, 아까부터. 정말 열받는다. 이 AI가 자꾸 숨어가지고 시간을 끌어요.
아, 근데 솔직히 얘 원래 엄청 얻고 싶었던 얘인데
어디 가냐, 쟤? 아, 쟤 뭐하고 있는데? 쟤,
이거 맞으면
뭐 하는 건데? 쟤 숨어있어.
달라붙거든요, 이게? 달라붙은 다음에 터져요.
오케이. 아, 숨어있네, 귀찮네.
일로 와. 일로 와. 이게 생각보다 좋은데? 오우. 오.
나이스. 뭐하네, 나오렴. 여기, 여기, 이쪽, 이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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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거기 말고, 아유. 저 미쳤네? 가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오렴.
아.
오늘 세팅 여기까지 하자.
아, 살려줘.
캐릭터 많이 늘었네요. 아니, 근데 아까 전에 그 1000토큰이었나 2000토큰이었나, 2000토큰이었나?
빵! 죄송해요!
돼가지고 그 선택전을 한번 해보죠?
야,
알겠죠? 네. 가볍게 가볼게요.
상대방 저기 있거든?
가볍게.
얘가 지금 좋은 건지, 우리 팀이 잘한 얘가 뽑힌 건지, 영 모르겠단 말이야.
다 쏴주세요. 이번에 나왔으니까 쏴주고, 상대 그래도 나왔다. 여기까지 합니다. 뭐 안 주나? 아, 뭐 하나. 안 쓰고, 가세.
와,
다이노 가세.
너 진짜 드디어 뜨냐, 이게.
이건 나쁘지 않지. 아니, 진작에 뜨지. 아까 다이노 다 했는데. 다이노 다 쓰고 나니까 뜨네. 아, 가색 하나는 조금 아쉽다. 야생자 하나, 제발.
제가 지금 돈이
5개, 제발.
2110이 있잖아요.
아, 오늘은 여기까지.
이것도 살 수 있지만 리코에서 이거나 살까?
너무 급한 것 같아.
아니.
터지는 거죠.
나중에 업그레이드해서 이거
150배.
창고 이거 사자 나중에.
해당 시점에 이어진 맞는 것처럼
저거 장꾸러기 별 사고 그 다음 목표는 바로
무한정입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신화 얘 있잖아요.
마무리를
얘 많이 업그레이드해서 과제 한번 얻어볼게요.
또
엄마 그럴 거야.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휴,
좀만 준 다음에
상대방 엄청 까다로운 녀석이구만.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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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몰아놨죠. 몰아치고
아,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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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버리고
아, 저 좀 체력 좀.
상당히 그냥 저렇게 완전 뒤로 밀려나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없어가지고 다 맞아요. 맞아요. 이제 깊이가 있어. 안 해도 하고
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열심히 했네요. 바로 라인 없었지.
얘가 좋은 건가?
거기서 서 있으면 안 돼요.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고요.
우리 진
근데 어그로 안 하니까 체력이 너무 좀 약하다.
다 했어갖고
너무.
회복 인간적으로 하고 어디로 갈게요.
좋은 거겠죠?
일단 이거 막아버리고 막아버리고 다시 털고 다시 막아버리고 천천히
리플레이, 플레이.
이런 식으로 밀어나가는
오, 호호호.
이렇게 막아버리고 막아버리고 <laughs> 천천히 천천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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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 그냥 같이 마무리해주고 그치. <laughs> 여기서 그냥 애들 약간
자, 여기 보이시다시피 지금 제가 464예요.
천천히 언더독이었어요.
36개만 있으면 중에서 한 개를 살 수 있단 말씀입니다. 귀여워. 굉장히 팡팡. 아, 보니까 이게 현질 말고 이거 돈으로도 살 수 있구나. 근데
잡아야 되는데 세 개 했는데 스프라우트가 은근히 영향을 주니까 왜 이렇게 어디서 죽어가는 거야, 이 사람들 다.
이걸 깠다면 저는 엄청 대박이 됐겠죠? 하지만 코인이 부족해요.
왜 이래, 이거. 빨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야지, 들어와야지. 양념 다 맞잖아, 빨리 들어가. 아, 야, 바로 들어.
한 판 더 갑시다.
아이씨.
근데 엄마,
오케이. 안 끝났다. 이렇게 잡아야 돼. 잡고.
아우,
와, 와, 미쳤다.
한국인의
오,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 뭐지? 그거 그
뭐야, 저기가 왜 저기로 가냐? 아, 뭐야, 이거
한국인으로 돼 있는 게 없네 진짜.
좋아, 좋아, 좋아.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이거 무엇일까요 이건?
처리. 아, 죽었다.
아, 혹시 제 발차기 하는 게 스타파이어인가?
야, 이거 이거 다 뛰어가네. 이 정도면 좀 다 됐어, 이제.
뿅! 막혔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다시 올려주고.
텅!
좋고.
먹어, 먹어, 루! 루 내 거 먹어, 그렇지!
아, 오랜만에 체력 가니까 되겠네. 400초.
루만 지키면 돼. 루만 지켜.
아, 이거 체력 이거만 너무 불편한 것 같은데?
루만 지켜. 루만 지켜.
이 사장님 때려도 나이스.
루 막 이런 애,
이렇게 장난 아니야.
나처럼 이렇게, 이거, 그 뭐지? 그거 있는 애들 지켜.
와! 야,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얘, 무조건 루만 지켜.
오, 그런 게 했어. 너무 했는데 말이야. 오케이. 또, 걔 어딨어?
역시 스타 플레이어는 아니구만.
죽이! 하나, 둘, 죽이! <laughs> 아, 까비. <laughs> 아, 아깝다.
딴딴딴. 냠냠냠냠냠.
와, 가면 센터에 상자 뭐야? 이러다 죽어도 가겠는데.
자, 봤는데 24개만 모으면
어디 와라. 너 뭐냐? 너 뭐야? 너 하나도 못 먹었는데?
저거 크로마 중에 한 개 살 수 있거든요.
너 뭐야? 이렇게 숨어있어. 뭐야, 이거? 이 사람이 진짜 그만 좀 기분 나쁘게 해. 오케이, 다 모았습니다. 돈이 못 상상하는
숨어있다가 공격할게요. 지금, 지금.
오,
포탄 받아라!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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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냠냠. 포탄 받아라! 대포탄 받아라!
오야, 친구들 이거 성공이 다 못하겠는데?
포탄, 어우.
시작하고 바로 올라옵니다. 지금 힘이 너무 세니까 나머지 좀 잡아줬으면 합니다.
포탄 받아라! 포탄 받아라! 이 녀석이 생각보다 좋아.
이렇게 쳤다, 쳤다.
포탄 받아라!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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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게 좋았다. 좋아요.
오. 이제 우리 팀의 희망은 나인 건, 아니네.
빨리 빨리 달려가면은 이제 이렇게까지
야, 이거 먹고? 먹으면서 피하면 그만이지?
이렇게
죽여, 죽여, 죽여. 폭탄 받아라 쓰고.
해먹고
야, 스텝 포탄 받아라. 포탄 받아라. 오우, no.
이거 뭐지?
안 돼! 제발!
네,
제발, 틱, 틱, 틱! 먹어!
잡아주죠.
먹어, 먹어!
이거 봤죠?
오케이, 잘했어.
좋아, 좋아.
이제 넌 죽지 마. 너만 안 죽으면 돼, 이제.
바로, 그냥 바로
야, 너가 싸우지 마. 넌 싸우지 마. 너만 안 싸우면 돼. 오케이, 잘해.
아, 골렘 못 뛰었다.
자, 마지막 대폭발 좀 화려하게
좋아,
끝을 내주시고요.
좋아. 468. 조금 너무 센데. 빨리 한번 빼보자. 아니, 이건 너프를 좀 먹긴 했던데. 원래 웬만하면 신규 블러는 빨리 잡아서 뜨는 게 좋긴 해요.
원래
이 브롤의 역사를 봤을 때 어지간하면 신규 블러는 처음 나왔을 때가 웬만하면 사기여가지고 어지간하면 빨리 얻는 게 좋죠.
지금 몇 개 남았죠? 자, 다시 보고 올게요. 이제 12개만 모으면 된다.
저는 근데 좀 귀찮아서 천천히 얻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한 개에 12개씩 주니까 이 판 끝나고 바로 얻을 수 있다.
일단 총 얻었으니까 레벨업을 좀 해줄게요. 피피가 얼마나 있더라?
근데 뭔가 좀 요즘에 좀 많이 대박이 많이 뜨는 것 같다.
12,000이구나. 12,000 찍어보겠습니다. 400.
그냥 먹어 임마.
이렇게 좀 찍어주고 해주고 힘을 얻었는데 나중에 한번 제대로 공주도 레벨업을 해가지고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오우, 오우, 많이, 오, 다행이다. 아무리 센 녀석이라도 3대1은 못 이기지. 어우.
그래서 이번 영상 끝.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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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나 독 걸렸어. 나 독 걸렸어. 살려줘. 오, 맞았어.
어떻게든 살았다. 이제 우리만 안 죽으면 돼, 얘들아. 야, 왜 내가 있는 쪽으로 와? 너 트롤이니, 혹시? 트롤이니?
그래요?
트롤 아니었겠지? 실수겠지? 실수일 거야. 실수가 아니면 그건 진짜 트롤.
글로벌 최초의 데이터를 사용을 하게 되면
이제 얻을 수 있다. 갑시다. 자, 제가 다음에 땡땡을 얻는다고 했죠. 그건 바로 지금 봐보니까 얘랑 얘 잠금해서 열렸네?
일단 여기 블럭 나오는 주변에
어? 이러면 좀 걸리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얘 체험해볼게요.
그런가? 여기 나무에서 떨어진 나뭇잎 먹거든요. 누가? 아니야? 내가 꼭대기를 왜 먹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나무는 놔두자.
근데 이건 뭔 뜻이지, 이게?
자, 여기다 다시
뭐야? 잠깐만요.
여기도
자,
이것도 좀 이쁘게 치즈머리로 바꿔주는 거야. 아우.
뭐야? 응? 와, 설마 얘 자기가 원할 때까지 이거 분리하고 있을 수 있나?
응? 뭐 잃어버렸어?
생각보다 좋은데?
자,
오, 몸이 있는 대로 바로 순간이동을 하네요.
근데
그럼 몸이 있는 데를 놔두고,
돌곡괭이 모양도 좀 그렇네.
그럼 혹시 여기? 그럼 얘가 한번 죽어봐.
일단 이거 높이 쌓여있는 이 돌블록 좀 안 떨어뜨리고 먹어주겠어?
그럼 어떻게 돼요? 아, 그럼 지구나. 그럼 그게 반대로가 되면 누가
돌곡괭이 아직 안 부서졌어. 어? 뭐야? 돌곡괭이 아직 있었어? 응, 있었어. 언제? 우리 다 껐잖아. 언제? 나 있었는데? 내가 못 봤나? 아무튼 알았어. 그러니까 못 본 거지. 이거 다 캐줘.
대신 맞아봐.
아, 다시. 나머지 하나도 안 떨어뜨리고 먹는 거.
이게 한 번에 동시에 공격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얘가 죽으면 어떻게 되지?
그지?
아, 이래도 죽네?
돌곡괭이 만들자. 응? 좋아. 귀중한 나무가 이런 데 있어. 어?
잠깐만.
그렇군.
호.
그렇구만.
재료들 숨겨놓은 거 아니지? 왜? 아니거든요. 어? 남의 묻지 말고 나 이거 사실 뺏어달라기나 잘 하시지. 내 기억에 갑자기 안 되면서 친구 얘기 없었더라.
이러면 또 고르기가 애매하다. 그리고 사실 까먹었어요. 뭐 고르려고 했는지.
뭐? 잠깐만. 제발. 호. 상자는 뭐야? 어? 저거는 동물 간식 상자야. 이렇게 한번 열어볼까? 하나, 둘, 셋, 짠! 호. 요즘 동물들은 쇠도 씹어먹고 돌도 씹어먹고 하나 보네.
그건 말이지. 나와봐, 도끼 설명할 수 있음.
나를 희귀한 저기 재료들로부터 떨어져 놓은 호의 셈인 것 같은데.
마법에 걸린 숲의 정원
아니야. 도끼 들어봐. 나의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사이자
햄버거 집에 갔어.
햄버거 집에.
근데 감자튀김 세트로 시켰단 말이야.
관리인입니다.
시켰어? 그러면 거기서 케첩 조그만 거 주잖아.
잠깐.
케첩. 그걸 미리 다 짜놓으면 금방 다 찍어 먹어가지고 부족해서 또 먹으려고 하지.
근데 이거는
그렇지?
근데 뭘 뽑으라는 거지?
근데 햄버거 뺏겨 먹느라고 하나가 더 있는 줄 모르고 자기 몇 개 먹다가 다 먹으면은 또 하나를 있다면 와, 케첩이 아직도 남았네 한단 말이야.
생각해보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있으면 그래가지고 내가 엄마 한 번 더 나온대.
이상하다. 뭘 뽑으라는 걸까요?
뭐, 썩 통통한 비유는 아니지만 뭐 어쨌든 재료가 있는 건 다행이니까 뭐 용서해주도록 할게.
오, 진짜.
대신 저건 몰수야. 이제 같이 쓰자고.
오, 자, 오, 자, 같이 쓰자고. 자,
다 거기 넣고.
했지? 오, 빨리 땅 다듬고 우리 집 만들자.
오케이.
유리 구워가지고 빨리 내가
근데 얘
조약돌로 돌곡괭이 좀 만들어야겠다.
근데
우리 집 지금 발전하고 있는 거 맞지?
원거리 공격이었나요? 아니지 않나? 얘 원래 근접전 공격 아니에요?
오오오, 토끼 떨어졌어.
아!
토끼 어디 갔어?
와. 아니 얘가
아니,
어떻게 원거리를 하나 싶었더니 이걸로 였어? 호잇, 호잇,
우리가 간을 저런 간을 빼먹기로 지금 갔단 말이야?
헐, 헐.
그렇지 않을까? 분명 여기 어딘가 용동으로 가는
과연 이 녀석의 데미지는
용동으로 가는 터널 잘 가야지.
많이
용동으로 가는 블록이라도 들고 있었으면 어떡하려고 그랬어.
돼 있는 건가?
그럴까봐 내가 따로 빼놓은 거야, 지금까지 다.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가 들고 있으면 다 떨어진다 했어, 아래로.
히앗!
주차는
그냥 조금만 가까이 있어도 그냥 바로 그게 되는 건가?
예.
원거리 대 원거리다! 일로와.
뭐 이게? 입구가 없잖아.
복구를 이제 어디다 건데 포도 한번 정해줄래?
얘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일단 사거력 테스트 이 정도.
돼버렸잖아.
꽤나 먼데?
여기 어디야? 어느 방향이 어디고?
오.
내륙 방향은 어디야? 여기야?
오, 안 돼, 안 돼, 낭떠러지야.
나무가 저쪽에 있나 보다. 그럼 여긴가 봐.
자.
아니야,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조심해.
사실 나 초코야 지키려고 데려왔냐, 이거.
무슨 소리야.
아니, 어쨌든 우리 얘기를 해야겠다. 얘가 제일 안전하네.
자. 안 되겠군. 난 이 녀석을 사겠어! 오케이.
거기 안 뜯었다고.
그리고 오늘 봤잖아요. 얘가 그 뭐였지?
여기다가 포 치면
얘가
아, 여기서 비 마시고 있다가 그런 다음에 이 정도면 괜찮잖아.
이거, 오, 이거 맞네.
좀 깔끔해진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플레이!
온블럭 다시 돌아오나?
문블럭은 돌아오지 않을까? 뜨거운 손이 너무 뜨거워서 그래. 녹아버렸잖아.
이기지 못하고 녹아버렸어, 우리 녀석.
아, 오늘 얻은 녀석 저 잘 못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얘가
괜찮아, 괜찮아.
제가 제 친구들이 이걸로 할 때 제가 거의 얘를 이겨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걸 올린 건데,
내 손으로
오, 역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내가 다 봤어. 살려줘!
물고기 나오면은
이런. 근데 확실히 좋은 건 맞는 것 같네. 얘 걸리길 잘했어. 뭔가 확실히 좋은 게 맞겠죠? 회피죠? 오케이. 바로 필살기 쓰죠?
자, 이제 다시 두치부터 먹고.
얘 필살기를 잘하면 엄청 많이 쓸 수 있어요. 이게 한 4명 이상을 때리면 못 죽여도 바로 뜨거든요, 거의 바로.
앵무조개 다 넣고 한 번에 깨고 내가 후루룩 먹는 게 맞아.
자,
오케이. 자,
자,
구독, 어우.
3호, 3호. 돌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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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래,
어? 저 구독자 200만 돌파 기념 챌린지.
준비됐지? 준비됐다. 오케이. 자, 캔다. 내가 그런 기분이었다.
다 먹었어요? 빨리 먹어요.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빠이.